재밌겠다 싶어가지고 아, 이렇게 더운 데서 여름날이라는 노래를 하면 <laughs> 얼마나 더울까. 근데 생각보다는 덜 더운 것 같아요. 놀라운 작, 너희들이 작년에 안 와봐서 그래. 아, 작년에도 오셨어요? 올 때마다 덥죠 그냥.
저는 항상 여름은 역대 최고로 덥- 덥고 겨울은 역대 최고로 추운 것 같아요. 어, 항상 뉴스에서는 올 여름 특히 덥다고, 뭐 안 더우면 다행이고 그런 식으로 나오니까요. 아, 그만큼 클럽 투어의 열기도 뜨거워지는 것 같네요.
일단 이 바지는 아직 안 젖, 안 젖었다는 게 그나마, 그나마 이제 아니, 아니
재평아, 우리 거기까지는 안 가기로 했잖아.
나이가 들면서 아저씨, 아저씨가 돼가지고 아무 데서나 나가요 그냥. 그렇습니다.
무슨 일이 있어도 스타, 스타 화보는 찍지 않기로 했잖아. 삭제하세요. 네, 어, 계속 할까요?
아, 얘기 더 해주세요.
아, 네.
물 좀, 물 좀 먹고.
어, 무슨 얘기를 하지? 네, 머릿속이 약간 텅 비었어요. 제가 지금 그, 저는 사실 아까는 냉방이 굉장히 잘 돼 있었거든요. 그래서 아, 쾌적하네. 알래스카가 따라왔구나 하면서 어, 기분 좋게 리허설하고 들어가서 쉬다가 나, 지금 나왔더니 약간 뒤통수를 맞은 기분이었어요. 근데 어, 이 열기가 그리고 이 냄새가 다 여러분에게서 비롯됐다는 것에 저는 감사함을 느낍니다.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네, 오늘 광복절이죠? 어제였어요? 큰일 날 뻔했네요. 오늘 팔월 십육일이죠? 연휴 한창이네요. 네, 연휴 때, 어, 다른 데 가지 않고, 어, 저희 페퍼톤스를 찾아주셔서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긴장 많이 했어요. 이게 그 연휴 한 중간에, 연휴 직전에 앨범을 내고 그 이틀 뒤에 연휴 한가운데 공연을, 첫 공연을 그래도 하자니 이게 긴장이 많이 됐었는데, 어, 이렇게, 어, 뜨거운 열기와 엄청난 냄새로 이렇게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. 같이 부산 놀러 온 셈 쳐요. 네. 네. 부산에, 원래 부산에 계신 분이 대부분이시죠? 예, 어, 지, 지역 활성화를 위해서 언제나 힘쓰고 있는 페퍼톤스입니다.
어우.
알았어요. 나 물 좀 먹어야 될 것 같아.
계속
수다 너무 많이 떨었어.
물을 세 통을 먹은 거야 벌써?
나 화장실도 갔다 왔어, 여기 서서. 아까 바지 만진 거 평생 후회할걸?
<laughs> 어, 완전 축구 선수인데.
네.
자, 그러면 이제 물도 마셨겠다. 어, 신곡도 들려드리겠습니다. 혹시 커플 계신가요? 어, 커플이 없어. 네, 커플 분들 아마 손을 못 들고 계실 것 같은데 이분들에게 바치는 노래입니다.